말씀드릴까요? 저기, 저, 뭐죠? 판문점 넘어. 예, 이북에서 왔습니다. 이북에서. 함경도요. 함경도에서 왔습니다. 예, 예.
이쪽이요?
예, 예. 왜? 고향을 말했다고 지금 이렇게 뭐 이러라고 그러지.
예. 비밀인데 왜 말해요?
물어보는데 안 말할 수는 없잖아.
유진 씨도 함경도예요?
예. 비밀인데. <laughs> 저는 여기 온 지 한 11년 정도 됐어요. 남편은 한 13년 정도 됐고요.
편치 않은 기색의 유진 씨. 가능하면 고향을 감추고 싶었다고 합니다.
힘이 너무 약해요. 아니, 됐어요. 걔는 다 썼어요. 너는 그쪽에서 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그때 너무 기분 나쁘죠. 저도 똑같이 이 나라에 세금을 내고 <laughs> 똑같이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쪽에서 왔다고 해서 약간 편견 같은 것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열심히 살지 않았나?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새터민 모임에서 남편 광성 씨를 처음 만났는데 그렇게 듬직할 수 없더랍니다.
결혼도 거의 5개월 만에? 예, 빨리 했었고요. 근데 남편하고 제가 좀 나이 차이가 10살 차이가 나요. 그 주변에서 반대도 엄청 많이 했었죠. 왜 나이 많은 남자를 만나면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만나냐. 고생을 너 엄청 할 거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그냥 둘이 너무 좋아서 했는데 정말 고생을 진짜 <laughs> 정말 많이 했죠. 예. 근데 지금은 사이가 너무 좋아요. 그때보다 오히려.
첫 인상에 정말로 순수해 보인다? 정말로 그런 게 딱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친척도 가족도 형제도 아무도 없다 보니까 또 외로운 점도 많고, 그래서 가족이 누군가가 곁에 있어서 누군가가 참 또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런 시기라서 딱 만났을 때 이 사람하고는 빠르게 가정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었죠.
가족이란 울타리가 무엇보다 절실했던 두 사람은 부부의 연을 맺었고 좌절의 순간을 함께 이겨낼 수 있었죠. 종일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하고 해산물과 씨름한 유진 씨. 택배 포장까지 마쳤는데 아직 할 일이 더 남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일찍 퇴근하긴 힘들 것 같은데요.
아들 계속.
미성아, 다 끝났어. 지금 빨리 지금 출발할게. 지금 바로 차 타고 갈게. 그래, 조금만 기다려. <laughs> 아들이 5분에 한 번씩 전화가 오네. 내가 먼저 갈게.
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9살 아들이 집에서 혼자 기다릴 생각을 하니 남편 광선 씨는 마음이 급해진 모양입니다. 유진 씨는 일과 중 가장 중요한 일이 아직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입고된 해산물의 종류와 발송한 택배를 정리하고 매출을 확인하는 마감 작업입니다. 유진 씨가 얼마나 바쁜지 사용 중인 휴대전화 개수만 봐도 짐작이 가는데요.
요거는 많이는 안 쓰는데 요거는 상담 전화 같은 거 거래처 사장님들이 전화 오실 때 이거 많이 쓰고요. 네, 요거는 고객님들이 전화 오실 때 많이 쓰고요. 그 이 폰이 완전 케이스도 많이 누렇게 됐죠. <laughs> 이게 3년 동안 고생한 폰이에요. 좀 새 옷을 입혀줘야 되는데 <laughs> 아직 못 가고 있네요. 요게 제 폰이고요. 해바라기. 모든 귀요미를 좋아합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돼서야 비로소 유진 씨도 퇴근을 서두릅니다.
아들.
엄마,
어.
뭐 하고 있어요?
엄마 이거 마감하고 있어. 아이스팩만 넣어놓고 얼른 갈게.
네, 아빠는요?
아빠가 먼저 갔어, 유성아. 그러니까 아빠가 먼저 갔으니까 아빠랑 있어. 알았지?
어,
엄마 이거만 하고 금방 갈게요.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통영까지 오가며 고군분투했던 수산물 중매인 유진 씨 하루가 저물었습니다. 그 시각 남편과 아들은 집에서 오붓한 한때를 보내고 있는데요.
끝났는데 그러면? 집중을 안 하니까. 정말이야? 그건 왜 거기다 놔?
붕어빵처럼 닮은 부자가 오매불망 유진 씨만 기다립니다. 이제 수산물 중매인이 아니라 9살 유성이의 엄마로 돌아가는 시간.
어머, 유성아. 이유성 엄마 왔는데. 엄마 왔는데. 안 보네? 어?
보고 있잖아요.
엄마를 안 보네? 그게 다야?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일어나서 해야지. 빨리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아,
안녕.
자,
많이 기다렸어?
일어나세요.
빨리.
이유성. 내 사랑하는 아들.
배고프다고 난리지 난리. 배고프다고.
아 진짜? 엄마가 금방 밥 해줄게.
가위바위보 한번 하고 빨리.
에이, 진짜.
가위바위보.
부부에겐 아들이 유일한 남쪽 피부친데요.
아니 이게 뭐예요 수건. 아저씨 수건을 개야죠 수건을. 바닥은 그만두고요.
건조기 돌려줬잖아.
아니 아들 아빠랑 수건 개주세요. 빨리 수건. 빨리 개줘. 엄마를 도와줘야지 아들이.
아들 파파 얼마 잘하는 거.
유진 씨 말을 남편보다 더 잘 들어준다는 아들. 하지만 유성이는 엄마의 고향이 어딘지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애한테는 아직 말하지는 않았어요. 좀 더 커서 아이가 이해를 좀 할 때쯤? 그때 얘기해주고 싶어가지고 뭐 아직은 뭐 학교에서 배웠다고 애가 갑자기 엄마 북한에는 군대를 <laughs> 10년씩 간대 왜 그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때 엄마가 그러고 어떻게 알아? 엄마도 모르지 그냥 이렇게 <laughs> 넘어가거든요. 네. 그럴 땐 조금 뭔가 전곡을 찌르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아이가 할머니 찾을 때 그럴 땐 좀 그렇죠. <laughs> 미안하죠, 아이한테. 할머니 얼굴을 일단 한 번도 아직 본 적이 없으니까 사진도 없어가지고 그럴 땐 좀 미안한 것 같아요.
끝내 눈물을 보이는 유진 씨. 가족의 정에 목마른 아들이 자신처럼 외로워할까 봐 엄마는 늘 걱정입니다.
안 하려고 했는데. 오! 그걸 한 번에 다 들고 가냐? 헐. 조심해.
아들과 함께 집안일에 일손을 보태는 남편 광성 씨.
이 정도는 아무래도 집사람 같이 일을 하니까 아예 안 할 수가 없죠. 그냥 많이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요 정도는 해줍니다. 청소기나 돌려주고.
깔끔하게 정리된 유진 씨네 집 거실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남편의 꿈이 담긴 3층 건물 조감도입니다.
항상 낮에도 보고 눈 떠서 보고 눈 감기 전에 보고 해야지 그 이제 목표가 이제 그 저거를 실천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산다니까요.
조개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해산물 중매인답게 저녁 식사 메뉴로 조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 조개는 삶아서 건져 먹고 국물에 칼국수를 할 거예요. 네.
유성이가 좋아하는 삼겹살도 곁들이는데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게 손맛의 비결이라죠. 장사하느라 몸이 고될 법도 한데 아무리 힘들어도 가족들 저녁은 유진 씨가 직접 챙기고 있다고 합니다.
아, 막걸리 한 잔이겠죠.
우와, 삼겹살.
세 식구가 둘러앉아 밥을 먹는 저녁 시간이 유진 씨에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 아닐까요?
역시 맛있네. 아들아, 유성아, 엄마가 오늘 일 너무 많이 해서 힘들어. 이봐, 이렇게 해야지. 오, 이렇게.
어우, 아빠는 허리가 너무 아파. 어우, 맞아. 아빠 허리 이렇게 아프지?
됐어.
들을 참 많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해도 괜찮아, 고마워.
어. 아. 응? 이거 웬일이야? 와, 오, 우리 아들 오랜만에. 이야. 오, 오, 이야, 오, 오. <laughs> 이거 좀 심하네. 이거,
괜찮아, 그건 아니지.
아빠는 허리 아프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함께 중매인으로 일하면서 부부 사이 할 말도 더 많아졌습니다.
입에서 잘 안 넘어가요.